이 주 동안 프랑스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파리의 센느강 거리, 니스의 뭐 해변, 정말 예쁜 장면들을 카메라에 많이 담아왔고 거기서 촬영한 영상 편집도 다 끝났어요. 그런데 그 영상들 그냥 안 올리기로 했습니다. 여행을 마치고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남편과 나눴던 정말 솔직한 저희들의 대화들, 이번 유럽 여행에서 저희가 깨달은 점과 느낀 점들이 구독자분들께 훨씬 더 가치 있는 메시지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 대화를 바탕으로 앞으로 저희는 이렇게 여행하기로 했습니다. 저희와 함께 현명한 여행을 같이 하실 분들을 구하는 마음에서 지금부터 그 내용을 나눠볼게요. 이번 여행은 저희 부부가 육 년 만에 다시 찾은 유럽이었습니다. 육 년 전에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재밌게 즐기기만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의 저희는 그때와 똑같은 유럽이라는 장소에서 전혀 다른 감정을 느끼고 왔습니다. 부부 공동으로 재테크를 시작한 이후에 투자하는 돈의 복리를 실제로 체감하고 있으니까 여행지에서 쓰는 십만 원, 이십만 원이 그냥 단순한 지출이 아니라 미래에 불어날 자산까지 미리 땡겨서 써버리는 느낌이더라고요. 뭐 저희가 거창한 투자를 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중요한 건 예전과 달라진 저희의 관점이 여행지에서 돈을 쓰고 있는 그 상황에 대해서 예전처럼 그냥 마냥 생각 없이 즐기지 못하게 만들더라고요. 단순히 또 돈 문제만은 아니었어요. 최근에 유럽 여행 다녀온 분들과도 비슷한 얘기를 했는데 그 낭만적이고 아름답기만 했던 유럽이 요즘 다르게 느껴지더라고요. 우선 저희는 사실 맛있는 걸 먹으려고 여행 가는 게 가장 큰 사람들인데 음식 부분에 있어서는 특히 우리나라 식당 수준이 정말 높아졌다는 걸 실감했어요. 미식의 나라 프랑스잖아요. 파리에서 맛있다고 평점 좋은 식당들을 찾아서 갔는데도 이 돈이면 한국에서 훨씬 더 퀄리티 있게 먹겠다 이런 생각이 여러 번 들더라고요. 음식뿐만 아니라 뭐 숙소, 교통, 문화생활 전반을 놓고 보면 한국이 훨씬 합리적이고 편리하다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우리 한국이 정말 많이 좋아진 거죠. 우연히 들어간 와인샵 주인분께서도 그러더라고요. 요즘 프랑스 경제가 너무 안 좋아서 소비가 다 죽었다. 프랑스 젊은 사람들도 와인 비싸서 사 먹지 않고 외식도 잘 못한다. 이런 전반적으로 침체된 분위기가 관광객인 저희한테도 간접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남편은 이런 말을 했어요. 더 이상 유럽은 선진국이 아닌 것 같다. 뭔가를 배우기에는 너무 많이 정체되어 있고 새로운 걸 누리기에는 인프라가 아쉽다. 저도 그 말에 매우 공감했습니다. 굳이 그 돈을 들여서 거기까지 갔지만 만족감은 예전만 하지 못했던 거죠.
여행을 통해 배우는 게 뭐냐라고 했을 때 보통 시야가 넓어진다고 하잖아요. 저 역시도 그런 경험을 했었는데 지나고 보니까 결국 모두 낯선 사람들과 낯선 대화 덕분이더라고요. 특히 이십 대에는 돈이 부족하니까 뭐 저렴한 게스트하우스나 호스트와 함께 지내는 에어비앤비 이런 데 묵었거든요. 그만큼 처음 보는 인종의 다양한 문화권 사람들과 대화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았던 거죠. 에어비앤비에서 예전에 호스트로 만났던 이십 년째 동거 중인 독일 커플이 있었거든요. 그들을 보면서 아, 결혼 없이도 저렇게 행복하게 같이 살 수 있구나 라는 걸 처음으로 생각을 했던 적이 있어요. 그리고 게스트하우스에서 같이 지냈던 제 또래 뉴욕 친구가 있었는데 자기 몸은 아시아인들이 보기에는 뚱뚱한데 자기는 볼륨 있는 그 몸을 정말 있는 그대로 사랑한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당시에 몸무게에 집착하고 있었던 제 자신을 되돌아볼 수도 있었어요. 그런 경험들이 저의 기존 생각을 부수고 또 확장시켜 줬더라고요. 이게 시야가 넓어진다는 거구나 이런 걸 많이 느꼈습니다. 하지만 삼십 대가 되어서 간 이번 유럽 여행은 그런 기회가 거의 없었어요. 지금은 예전보다 더 좋은 숙소에 머물렀고 여유 있게 여행했지만 이상하게 기억에 오래 남는 장면이 거의 없더라고요. 내가 이번 여행으로 성장했다? 이런 느낌도 적었고요. 생각해보니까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이 거의 없더라고요. 뭐 여행이 전혀 무의미하다, 여행 가지 말자! 이게 이번 주제가 아닙니다. 여행지에서 마주한 낯선 장면들이 제 무의식 속에 자리 잡아서 언젠가 필요할 때 불현듯이 떠오르는 뭐 아이디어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저 믿어요. 근데 여행이 아니더라도 정말 좋은 인생책 한 권, 정말 좋은 유튜브 컨텐츠 하나, 오프라인 뭐 소모임 이런 것들이 더 가성비 좋게 내 사고를 깊게 확장시켜 줄 수 있다는 걸 삼십 대가 되어서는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인스타 사진만 보고 감탄해서 즉흥으로 계획 세우는 여행보다 저희는 앞으로 여행을 이렇게 해보자고 했습니다. 원하는 자산 목표를 이루기 전까지는 당분간 사치스러운 여행은 잠시 멈추기로 했어요. 예쁜 풍경을 감상하고 그냥 단순히 힐링만을 위한 여행은 조금 더 여유로워진 사십, 오십 대 이후의 행복으로 남겨놓기로 했습니다. 대신에 만약 해외에 나가게 된다면 낯선 사람들과 마주칠 수 있는 환경을 좀 의도적으로 만들어보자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사람인지라 휴식이 필요할 건데 그때는 무작정 해외로 떠나기보다는 우리만의 방식으로 부부 워크샵을 해보자 라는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부부 워크샵? 여행 가서 또 일하는 건가요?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워크보다는 쉼에 더 가까운, 하지만 놀러 가는 것보다는 훨씬 뭔가 의미 있는 시간을 만들고 싶었어요. 우리의 삶의 방향을 점검하고 앞으로의 시간을 함께 설계하는 리셋 시간인 거죠. 오히려 프랑스를 다녀와가지고 더 지쳐버린 이번 여행보다 저런 정기적으로 갖는 워크샵이 오히려 더 큰 힐링과 리프레시가 될 것 같더라고요.
그게 대체 뭘까?
궁금하시다면 언젠가 다음 컨텐츠에서 찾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생각에 반박 의견이 있다면 여러분들 말이 다 맞습니다. 특정 경험을 통해서 배우고 느끼게 되는 건 사람마다 모두 다 다를 수 있고 정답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혹시라도 여행 브이로그나 남들이 하는 말 때문에 충동적으로 사치스러운 여행을 하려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번 영상을 통해서 여행이라는 경험을 조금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고 지금 이 시점에 나에게 진짜 필요한 소비인지 한 번쯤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들과 함께 더 나은 선택을 만들어가는 공간이고 오늘 영상이 그런 선택의 기준을 세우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안녕.